성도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마 복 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른 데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보면은 뭐 베개에도 숟가락, 젓가락, 밥그릇, 장롱에도 복자를 쓰고 얼마나 복 받기를 원하면 그럴까. 새해가 되면 Happy New Year, 행복한 새해를 원합니다. 서로 축복하지요. 사실은 고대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사상가나 철학자들이 행복에 대해서 가르쳤고 또 우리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라고 이야기해왔습니다. 그런데 정말 복이 무엇일까요? 누가 복된 사람, 행복한 사람일까요? 우리 선조들은 행복한 삶을 이야기할 때 오복을 갖추었다, 그런 이야기를 했지요. 상서라는 책에 보면은 다섯 가지 복을 이렇게 말합니다. 수, 장수하는 거지요. 부, 부자가 되는 거. 강령, 건강한 것이죠. 그리고 남에게 덕을 베푼다라는 뜻으로 유호덕, 그리고 자기의 천수를 다 누린다, 고종명. 이 다섯 가지를 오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치아가 오복 중 하나다, 그런 이야기도 하잖아요. 아, 저도 그 동감을 해요. 제가 제일 무서운 게 치과 갈 때입니다. 그 치과에 딱 누우면 윙 소리가 오면은 벌써 저는 간절히 기도가 나와요. 하나님, 의사, 간호사 손 꼭 잡아주세요. 그때처럼 또 간절할 수가 없잖아요. 통속편이라는 다른 책에서는 이 오복을 조금 다르게 말합니다. 앞에 세 가지는 동일합니다. 수, 부, 강령. 그런데 남에게 덕을 베푸는 것 대신에 귀, 높은 자리에 올라서 귀하게 되는 것, 그걸 아주 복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고요. 천수를 누리는 것 대신에 자손 중다, 자손을 많이 이렇게 낳는 것을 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마 서민들의 입장에서는 이 통속편에 나오는 오복이 좀 더 마음에 와 닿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복에 비추어서 저나 여러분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복된 사람인가? 아, 이게 좀 많이 모자라는데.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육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속이 확 뚫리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은 우리 예수님의 행복 헌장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복의 개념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것을 보지요. 아주 혁명이라고 해도 괜찮을 만큼 전혀 다른 복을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자가 복이 있고 부한 자에게는 화가 있다고 말합니다. 주린 자가 복이 있고 배부른 자는 화가 있다고 그럽니다. 우는 자가 복이 있고 웃는 너희들은 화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너를 미워하고 욕할 때 복이 있다 그래요. 그리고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거는 우리의 상식이나 세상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전복적인 이야기잖아요. 폭탄선언이라고 해도 괜찮을 겁니다. 사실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복에 대한 말씀은 특별히 누가복음 육 장에도 나오지만 마태복음 오 장에도 나오지요. 오늘 우리 찬양대가 마태복음 오 장에 있는 소위 산상수훈이라고 말하는 팔복에 대해서 찬양을 해주셨잖아요. 그런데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은 초점이 조금은 다릅니다. 누가복음은 우리가 흔히 평지 설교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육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우리 예수님께서 평지에 서시니, 평지에 서서 이 말씀을 가르쳐 주셨다. 그런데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그리고 팔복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그래서 누가복음의 이 말씀을 평지 설교라고 하는 반면 마태복음 오 장의 팔복을 산상설교다라고 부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사복, 사화에 대해서 말해주지요. 그러나 마태복음은 팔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누가복음은 한글 성경에는 분명히 나타나지 않지만 외국어 성경을 읽어보면은 영어로 봐도 이인칭을 사용합니다. Blessed are you who are poor. 가난한 너희들 복이 있다. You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Blessed are those who are poor in spirit. 심령이 가난한 너희들 복이 있도다. 오늘 누가복음은 보다 직접적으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대로 직접적으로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서는 그것을 좀 더 내면화시켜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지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고요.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가 복이 있다. 좀 더 내면화시켜서 우리의 복에 대해 말씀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도대체 주님이 말하는 복, 오늘 새해 첫 날 또 첫 주일 예배, 모두가 복된 사람이기를 원하는데 우리 주님이 말하는 복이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왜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가난하다는 것은 뭔가 결핍되어 있다는 거지요. 부족하다는 거지요. 오늘 우리 인생은 늘 부족합니다. 결핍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재물이 부족해서, 어떤 사람들은 명예가 부족해서, 어떤 것이든 간에 부족하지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가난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는 마태복음의 말씀과 연결시켜 생각해 본다면 오늘 이 가난한 자는 무엇보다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나님, 당신이 필요합니다. 저에게 당신이 결핍되어 있습니다. 필립 얀시라는 사람이 쓴 책 제목 가운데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 이런 책이 있죠. 오늘 하나님에 대해서 늘 결핍되어 있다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에게는 하나님 외에는 채울 수 없는 빈 공간이 있다라고 철학자 파스칼이, 신학자 아우구스티누스가 우리 인간에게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공간은 물질로, 명예로, 어떤 것으로도 채워지지 않지요. 가난한 사람, 특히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는 늘 기도가 있지요. 하나님, 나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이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사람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의 사백사십육 장에 보면은 주 음성 외에는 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지금 이제 보니까 나와 있네요. 저 일 절, 이 절이 지금 나와 있고 한데요. 어, 저 마지막 후렴부 한번 보세요. 반복적으로 나오는 저기에 보면은 제일 끝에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이 절, 삼 절, 사 절에도 계속 이게 후렴으로 반복이 돼요. 제가 찬송 중에서 좀 마음이 깨림직한 게 이거였어요. 아, 이렇게 노골적으로 복 달라고 이야기하나? 어, 교회가 이렇게 기복주의여서 되나? 기복주의인가? 그런데요, 사실은 이 제일 앞에 주 음성 외에는, 그리고 나 주께 왔으니, 그리고 삼 절 사 절에도요, 제일 앞 가사가 이게 사실 영어에서 번역한 찬송이거든요. 일, 이, 삼, 사 절 처음 부분이 다 똑같아요. 영어로는. I need you every hour. 나는 매 순간 매 시간 당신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I need you every hour. 이 찬송을 우리말로 번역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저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매 순간, 매 시간 시간마다 이천이십삼 년이라는 이 일 년의 시간에도 저는 하나님 당신 필요합니다. 그 복을 달라고. 그래서 제가 요즘은 이 찬송 부를 때 끝부분도 굉장히 크게 부릅니다. 나 주께 와사오니 복 주옵소서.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면 좋겠습니다. 이 찬송의 고백은 I need you. 하나님, 올 한 해 하나님 저에게 꼭 필요합니다. 오늘 심령이 가난한 사람마다 드릴 수 있는 고백이죠. 왜 주린 자가 복되다고 말했을까요? 먹을 것이 없어서 주린 자가 복되다는 의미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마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이야기했지요. 돈과 명예에 주리고 목마른 것이 복이 아닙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습니다. 오늘 세상이 추구하는 돈과 명예는 밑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습니다. 아무리 채워도 결코 채워지지 않을 겁니다. 의가 무엇입니까? 진리가 무엇입니까? 생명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고 진리이고 의입니다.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를 목말라 하고 소원하며 간절히 바라는 사람, 우리 주님에 대해 주린 사람, 하나님에 대해 주린 사람은 복이 있다 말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서 오 절의 말씀, 좀 길긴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을 축복하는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뵈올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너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갈망하여 그분의 얼굴을 바라는 바로 그 사람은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채우심과 풍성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시편 백칠 편 구 절에서 하나님께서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영혼, 하나님에 대해 주린 영혼을 만족해 하시고 채워 주십니다. 여러분, 다윗의 고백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 잘 아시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를 목자로 삼는 백성에게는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가 약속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에서 친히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나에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오늘 예수에 대해서 주린 사람들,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사람들 결코 목마르고 주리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 갈망하고 주님에 대해 주린 그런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왜 우는 자가 복된 것일까요? 무엇 때문에 우는 겁니까? 자기가 잘못해서 우는 것은 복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오늘 여기에서 말하는 운다라는 것은 내 속에 마땅히 있어야 할 하나님의 형상, 주님의 형상이 아직도 없어서 아파서 우는 것이잖아요. 내 속에 있어서는 안 되는 죄악의 뿌리가, 죄악의 습관이 아직도 내 속에 있어서 있어야 할 것은 없고 없어야 할 것은 있는 이 모습 때문에 아파서 애통하며 우는 사람들에게는 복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닮기 위해서 온전한 하나님 자녀 되기를 소원해서 애통해 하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위로와 용서가 함께 할 것이기에 복된 사람입니다.
오늘 새해 첫날이라 제가 시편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많이 축복하고 싶어서 오늘 말씀을 많이 좀 가져왔어요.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그리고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오늘 우는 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위로해 주십니다. 내가 정말 좀 더 하나님 사람으로 살지 못해서 아파하는 사람들에게 싸매어 주십니다. 오늘 이런 복이 올 한 해 동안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말씀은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욕을 먹고 미움을 받는 것이 복일 수 있습니까? 그리고 모든 사람의 칭찬을 받는 것이 어떻게 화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 오늘 우리가 핍박을 받고 미움을 받는 것이 무엇 때문에? 내가 잘못해서 미움받는 게 복이 되지는 않잖아요. 도대체 무엇이 우리에게 복되다는 겁니까? 오늘 누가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니 인자로 말미암아, 인자가 예수님이시잖아요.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는다면 복이 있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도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의로운 태양이시잖아요. 오늘 주님 때문에 억울한 일 당하고 핍박받고 미움받는다면 그것은 화가 아닙니다. 오히려 복이 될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 핍박을 받는 것은 한없는 복이지요. 아마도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이 말씀은 너무 절절하게 다가왔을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그 상황 속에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인자로 말미암아 미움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도다. 하늘나라가 너희들의 것이다. 이 말씀이 초대교회 신자들에게 얼마나 큰 감동과 위로가 되었을까요? 여러분, 바울이 믿음의 아들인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정말 아비의 심정으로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고자 경건하게 살고자 발버둥 치는 사람은 어쩌면 미움도 받고 어려움도 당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천국을 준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이 말씀에서 우리는 가난한 자는 바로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 주린 자는 하나님에 대해 갈망하는 사람, 우는 자는 자기 속에 하나님 형상이 이루어지기를 사모하고 아파하는 사람, 핍박을 받는 자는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어려움도 기꺼이 감수하는 사람인 것을 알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라는 이야기이죠. 성경은 이 사실을, 이 진리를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오늘 시편의 말씀 몇 구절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읽고 싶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말씀을 한 구절씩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지금 이 말씀이 제가 생각했던 말씀하고 안 맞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못 읽는 것 같은데 어, 말씀이 뭔가 잘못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시편 백십구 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증거를 가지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백사십사 편 십오 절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의 말씀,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오늘 시편에서 계속해서 이런 사람은 복이 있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소망하는 자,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 하나님으로 삼은 자는 복이 있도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구약성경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의 말씀은 우리 인생을 두 나무로 비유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 한번 볼까요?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건조한 곳 건전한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여러분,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사람은 아무런 희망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사막의 떨기나무 같은 사람이라고요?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은 아무리 부요하고 웃고 배부르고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듣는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떠났기 때문에 바짝 말라서 아무런 생기도 물기도 없는 영혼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 칠 절 팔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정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여러분, 물가에 심어진 나무는 어떻습니까? 늘 번창하고 열매가 풍성하지요? 어떤 사람이 물가에 심어진 나무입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늘 푸른 영혼, 푸른 잎사귀를 맺는 영혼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 있는 자인가 화 있는 자인가의 기준이 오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았는가 아닌가 하는 것이 그 기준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입니까? 예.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요가 하나 생각이 나서 혼자서 여러 번 제가 불러봤어요. 이게 정말 라떼 시절의 가요라 아마 여기 있는 분들은 얼핏 보니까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음. 부르지는 않겠습니다, 제가. 예. 울고 있나요? 당신은 울고 있나요? 아, 그러나 당신은 행복한 사람. 아직도 남은 별 찾을 수 있는 그렇게 아름다운 두 눈이 있으니. 이 절입니다. 외로운가요? 당신은 외로운가요? 아, 그러나 당신은 행복한 사람. 아직도 바람결 느낄 수 있는 그렇게 아름다운 그 마음 있으니. 우리 조동진 씨의 행복한 사람이라는 노래죠. 아마 여기 있는 우리 장로님들이나 다 아실 것 같고, 혹시 아, 내가 이 노래는 모르는데 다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아, 나는 라떼 세대는 아니구나. 참 다행이죠. 오늘 하나님은 우리 행복의 샘이며 근원입니다. 우리가 울고 있을 때, 외로울 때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삼았다면, 아, 그러나 행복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내 옆에 계시니 더 바랄 것 없이 행복합니다. 여러분은 복된 사람입니까?
여기에서 순서를 바꾸면 안 되죠. 여호와를 의뢰하는 것이 먼저이고 복은 결과입니다. 이게 바뀌어지면 안 돼요. 복을 주시면 하나님 잘 믿겠습니다. 이건 복이 목적이고 하나님 믿는 것은 수단이 되잖아요. 그게 기복주의예요. 그게 샤머니즘이에요. 그러나 제가 하나님 의지하고 신뢰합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결과적으로 복이 따라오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람 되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 필요합니다 고백할 때에 우리가 복된 사람이 되는 것이 오늘 복음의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는 가난해도 행복합니다. 하나님 계시니 추려도 행복합니다. 울어도 행복합니다. 미움을 받을 때조차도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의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이미 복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복을 쫓아다니지 마세요. 오히려 복을 몰고 다니는 복돌이, 복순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복이 된 것처럼, 복의 근원이 되고 복의 통로가 된 것처럼 오늘 이 한 해 동안 여러분은 하나님 붙들고 살아가니 복이 되십시오. 그리고 주, 주변을 행복하게 하는 그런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학교 총장을 지내셨던, 오래전에 지내셨던 김중헌 우리 목사님이 어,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새해가 될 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지 말자고. 뭔 받을 복이 또 있냐고. 하나님이 내 하나님 됐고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고 성령이 내 손잡고 동행하시는데 거기에서 뭘 또 복 달라고 이야기하냐 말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가 아니고 이미 받은 복 잘 누리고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라고 인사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렇게 몇 년 한 적도 있는데, 근데 아무래도 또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게 좀 더 닿더라고요, 마음에. <laughs> 그래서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 이미 우리는 복 받은 사람이잖아요. 한 해 동안 그 복 잘 누리고 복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도, 이런 간구, 이천이십삼 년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저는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형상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향한 갈망이 내 속에서 더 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당하는 어려움이라면 기꺼이 기쁨으로 받게 하옵소서. 이 기도대로 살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 또 복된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해 복 많이 누리세요.